예, 선거운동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이 옷을 입고 제가 이제 여러분 앞에 서는 일은 더 이상 없겠죠? 사월 육일 음, 선거운동의 마지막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희 내부에서 이제 추진위원회에서 어, 많은 이야기를 거쳐서 후보를 확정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필요했고, 추진위원회에서 지목이 된 건 제가 지목이 됐고, 어, 저는 저대로 또 고민할 시간이 필요했고, 그래서 다른 후보들보다는 제가 좀 늦게 출발했죠. 한 달 이상 늦게 출발을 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어, 오늘 이제 선거운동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이번 선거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큰, 이제 내일 이제 투표가 있겠지만, 음, 선거운동 과정에서 제가 이제 시민 여러분들께 하고 싶었던 얘기를 계속 지속적으로 주장을 해왔고, 음, 이제 거기에 발맞춰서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음, 로드맵을 명확하게 정해놓고 지금까지 출발을 해와서 지난 시간에 대한 음, 후회나 회한은, 없, 회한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주장하고 싶었던 건 그거였거든요. 어, 이제 정치는 시민이 결정을 하는 것. 음, 지역에 그동안에 이제 민주당의 어, 위치가 워낙에 공, 공고했기 때문에 시민들이 달리 선택할 여지도 없고, 그냥 음, 그 흐름에 그냥 뭉-, 묻어서 그냥 갔던 그런 선택의 순간순간들, 이제 그걸 바꿔보자는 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어, 뭐 이런 선거를 할 수도 있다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펀드, 어, 뭐, 물론 뭐 다른 사람들이 어, 시행을 했던 것이지만 우리도 펀드, 펀드라는 것을 좀 활용을 해보자. 그래서 정치를 꿈꾸는 사람들 중에 그래도 자기 영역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시민이 참여해서 어, 괜찮은 인물이라고 평가받는 그런 신인들한테 음, 정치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자, 그런 시도도 해봤고, 어, 또 음, 현재 선거운동 과정에서 소리나지 않는 시끄럽, 시끄럽지 않은, 어, 물론 이제 우리가 귀로 듣는 거 말고 또 눈으로 보는 것들도 물론 존재하긴 합니다만, 일단 일차적으로 귀로 듣는 시끄러움을 우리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선거는 지양하자. 그 생각은 제가 삼 년 전에 노규석, 어, 어, 우리 의원님 선거 사무장을 하면서도 그걸 실천을 했고, 이번 선거 때도 내나 마찬가지로 선거 차량이 다니긴 했지만 우리는 소리는 내지 않고 선거를, 선거 운동을 오늘까지 마무리를 한 겁니다. 저는 이것이 좀 정착이 됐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렇다. 그렇게 하고 다닌다고 해서 꼭 선거 분위기가 뜨느냐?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지금은 그나마 이번 선거는 차량이 두 대밖에 동원이 되지 않아서 그렇지, 지방선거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뭐 각 선거구에 후보가 막 열 명 이상, 예? 어, 이를테면 나성구 같은 경우에 어, 시의원 후보 뭐 막 일곱 명, 여덟 명에다가 도의원 후보 두 명, 세 명, 그리고 시장 후보 뭐 서너 명, 막 십여 명이 차를 몰고 다니면서 떠들고 다니면 안면 방해가 얼마나 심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없애자는 겁니다. 모두 다 똑같이 조용한 선거를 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아니면 정해놓고 각 후보별로 유세를 하루 잡아가지고 유세를 해서 시민들에게 짧게 본인의 생각을 전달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 서로 그 후보들 간에 서로 합의만 되면 이런 것들은 선거법하고 상관없이 뭐 지켜줄 수 있는 것이고, 또 비용을, 선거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뭐 그것도 그렇게 시행을 했고, 그리고 또 운동원들의 운동하는 방식도, 운동원들 운영하는 방식도 어, 계속 기존에 해왔던 방식이 아닌 우리만의 방식으로 또 운영을 하는 것, 어, 그런 시도도 해봤고, 뭐 온라인으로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제가 이제 원래는 오프라인상으로 좀 어, 저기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그 저희 집에서 이제 키우고 있는 반려견이 있는데 십 년 넘게 이제 같이 살았어요. 네, 그렇게 반려동물도 함께하는, 왜 반려동물을 키우는 뭐 인구들이 또 상당히 많이 있으시잖아요. 그분들은 그분들대로 또, 또 그쪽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니까, 어, 애완견, 뭐, 반려동물하고 같이 하는 선거, 이것도 한번 시도해볼 만 하지 않았는가, 뭐 그런 것들, 그렇게 해서 시민들이 불쾌감보다는 좀 즐거움이 좀 더 많은 어, 그런 선거운동을 펼치는 게 이번 선거의 에, 제 선거운동의 방향이었습니다. 그거 그냥 그대로 실천을 해왔고, 또 게, 제가 개인이긴 하지만 조직이 없는 개인이 아니고, 어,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저를 지지하는 많은 분들, 뭐 선배, 후배, 뭐 친구뿐만이 아니라 일반인들까지도 참여하는, 그렇게 해서 선대본부로 구성을 해서 이번 선거를 진두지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서포터즈, 뭐 나선거구 내에 이게 뭐 시장이나 국회의원 선거가 아니어도 서포터즈를 또 구성을 해서 운영을 해서 선거를 치른 것도, 이것도 또, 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 뭐 그걸 실천을 해보는 것도, 그렇게 해서 시민들이 저라는 사람의 경쟁력이 단순하게 저 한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주변에 또 함께 해주는, 어, 응원군도 있다. 이런 것들도 시민들이 좀, 어, 알아보는 뭐 그런 컨셉들을, 그런 로드맵을 가지고 오늘까지 왔습니다. 중간에 뭐 좀 흔들릴 수 있을 만한 뭐 그런 상황도 없지 않아 있긴 있었습니다만, 어찌됐든 큰 틀에서는 가고자 하는 방향을 그대로 정해놓고 흔들림 없이 지금까지 선거를 치렀습니다. 그래서 후회도 없고 아쉬움도 없습니다. 어, 더 발전을 하는 방향, 선거운동뿐만이 아니라 나를 알리기 위해서 더 발전을 하는 방향, 이건 시대, 시도해보지 못한 것이 있다. 그런 것들은 물론 있습니다. 뭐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서 물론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그 방향으로 맞춰서, 어, 선거운동을 했고 그 로드맵대로 오늘까지 왔다. 선거를 치르면서, 어, 제가, 어, 안타까운 점이 하나 있다면 뭐냐면 말이죠. 어느 정도까지는 서로 상대 후보 간에 서로 양해할 수 있는 정도의 그 불법은 아니고 뭐 착각에 의한 것일 수도 있고, 그런데 그걸 지속적으로 선관위에 어, 뭐 전화를 해서 고발을 한다거나 이런, 음, 구태적인 그런 선거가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눈에 드러, 드러나는 선거판 전체를 흔들 수 있는, 네, 그리고 고의적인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를 해야 되는 것이 맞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것들은 음, 굳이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번 선거가 끝나고 나면 제가 선거를 좀 정, 정리를 해서 서로 합의해서 할 것들을 하고 하지, 예, 합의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하고 좀 구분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정치에 도전하는 사람들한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을 또 해볼 생각이기도 합니다. 에, 뭐 어찌됐든 그, 그런 것들을 또 머릿속에다 아, 담아두고 오늘까지 달려왔고, 이제 마지막 내일 투표만 남았습니다. 어, 결국에는 뭐 후보는 누구나 다 목표가 그거 아닐까요? 그냥 정치적으로 당선이 돼서 정치인이 되는 거. 뭐 저 또한 그런 마음이 없었다면 아예 처음부터 출마, 출마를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다만 이제 당선이 돼야 되는 서로의 목적이 다른 거죠. 그렇잖아요. 제가 뭐 단언하고 뭐 단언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저가 제가 생각하는 제가 당선이 되어야 하는 목표하고 나머지 세 사람의 목표는 분명히 다르다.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계속 어, 제가 그, 카메라 앞에 서서 계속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 결국에는 어, 제가 당선이 돼서 제가 시의원이 돼서 성공, 시의원이 되, 되기 위해서 이 선거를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뒤에 제가 지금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바로 이겁니다. 시민이 주인 되는 날. 음, 지난 주민소환, 우리가 왜 주민소환을 했습니까? 우리의 잃어버린 명예와 자존심을 다시 회복하자. 그리고 잘못에 대한 책임이 있는 사람에 대해서 그 책임을 묻자. 그렇게 주민소환을 시작한 거잖아요. 우리가 받은 그 명예와 자존심의 그 상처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걸 어, 다시 되찾자. 그 명예, 상처받은 명예를 다시 되찾자. 그렇게 해서 주민소환에 참여를 했던 거란 말이죠. 근데 그것이 음, 결국에는 이제 당사자가 중간에 사퇴를 하는 바람에 투표까지는 가지 못했어요. 우리가 이제 투표를 할 수 있는 서명 요건을 갖추긴 했습니다만 투표는 못, 투표까지는 가지 못했죠. 미완으로 끝난 상태예요. 거기서 투표를 정확하게 우리가 투표를 해서 정말로 주민 소환을 성공했다면 오늘과 같은 이런 투표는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아니, 투표 자체가 없었다라기보다는 어, 후보들이 제대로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후보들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치러야 되는 이런 선거는 없었을 것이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말씀입니다. 결국 어, 미완이 된 것이죠. 주민 소환이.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렇게 후보들 간의 토론조차도 못하는 아주 형편없는 선거를 치르게 되고, 저 자신 이런 선거를 치르는 것에 대한 상처도 큽니다. 시민들 마음은 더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후보들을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전혀 제공하지 않는가. 이 문제는 앞으로 다음 지방선거에서도 우리 시민들이 정말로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검증은 필요하다, 반드시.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또 시민들에게 자기 입으로 무엇을 약속을 하는지, 그리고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걸 자기가 시민들에게 설득을 할 수 있는가. 그래야지 선거가 끝나고 나서 의정생활을 할 때 당신 입으로 이걸 하겠다고 하지 않았느냐라고 책, 책망도 하고 또 그 책임을 묻기도 하겠죠. 근데 그런 절차가 전혀 없다는 거, 이것이 이번 선거의 첫 번째 불행인 것 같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게. 다음 지방선거에서는 물론 과거에 그렇게 해오지 않았던 일이니까 한다는 것이 낯설기도 하겠습니다만은, 이걸 이 또한 우리 김제 자체 내에서 정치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서로 합의해서 토론에 참여해서 정말로 본인의 실력을 증명하는, 간접적으로라도요, 그런 기회 이제 시민들이 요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후보들, 그런 후보는 정치를 도전할 수 없게 해야 됩니다.
그냥 깜깜이로 그냥 나, 내가 좋은 사람이니까, 나 이렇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냥 찍어달라고 요구하는 후보는 아예 정치에 발을 들이지 못하게 하는 그런 풍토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번 선거, 뭐 여기서부터 이번 선거에서 또 평가를 해주시면 감사할 일이겠습니다만은, 이제 시의원도 또 어떤 식으로든 채널을 만들어서 채널을 통해서 본인이 아, 어떤 봉사를 할 것인지, 본인이 추구하는 정치가 무엇인지를 시민들에게 알리는 그런 음, 조건을 만들어라 라고 시민 여러분들이 요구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어, 그런 것들이 마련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치러지는 이 선거에서 정치 권력이 에, 가지고 있는 그 힘만 믿고 이 선거가 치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저, 사, 저 자신이 사실 굉장히 불쾌하기도 하고 사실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 어찌됐든 뭐 이렇게까지 제가 출마를 한 이상 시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평가를 하셔야 될 텐데, 사월 칠일 날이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김제 시민들이 정치 권력으로부터 독립하는 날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시민의 요구, 시민의 요구에 부응하지 않는 그런 정치, 그런 정치 권력, 그런 정치 세력들에 대해서는 시민들이 단호하게 그 책임을 묻는 그런 모습을 이번 선거에서 보여주시라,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아마도 어, 투표 결과가 나오는 데까지는 또 이십사 시간, 뭐 잘하면 내일 뭐 열한 시 뭐 이전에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음, 독립운동을 저 혼자만 해서는 성과를 이루기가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저를 지지하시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민들이라면 내일 선거에 혼자 가지 마십시오. 꼭 여러분 지인들 손을 잡고 함께 가주십시오. 독립운동에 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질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이 판단하는 자질이 되는 사람하고 손을, 자질이 되는 사람을 지지하기 위해서 또 다른 분 손을 잡고 투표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투표는 권리이기도 하고 의무이기도 합니다. 의무는 뭐, 어, 제대로 행하지 않고 권리만 주장하는 건 그건 모순인 것 같습니다. 반드시 내일 투표장으로 가주십시오. 가셔서 제가 적합한 후보라고 판단하신다면 기호 칠 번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제가 뭐 늘상 열한 시 뭐 넘어서 열두 시, 어떨 때는 한 시 뭐 이렇게 집에 들어갑니다. 이 이전에도 사실은 그랬습니다. 어, 항상 늦은 시간에 이제 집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뭐 거의 잠만 자고 나오는 그런 삶을 계속 살아왔는데, 이제 정신적으로 머릿속으로 계산해야 되는 것이 많으니까 어, 최근에 좀, 음, 많이 피곤하더라고요. 이제 뭐 내일까지는 그래도 지인들한테 투표 독려도 하고 해야 되니까 뭐, 뭐 스트레스가 없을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이제 결과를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일 저의 승리는 제 승리가 아니고 김제 시민 여러분의 승리다. 주민소환, 우리가 왜 했는지, 우리가 왜 주민소환을 하고 이 투표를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답은 명확할 것 같습니다. 명예를 아는 김제 시민 여러분, 저와 함께 여러분의 명예를 지키는데 최선을 다해 주시고 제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은 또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남은 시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방송이라서 그런가? 아, 내일 또 방송을 해야 될까요? <laughs> 이 현수막이 <laughs> 음, 오늘 밤 제 마음을, 제 희망을 대변해주는 현수막입니다.